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저번 주 목요일 밤 9시에 발표된 미국 소비자 물가 CPI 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은 조정장이 길게 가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바로 그냥 목요일 날 미 증시는 발표되면서 바로 당일 마감했을 때에 상승을 했습니다. 원인은 CPI 지수 원인은 아니지만 영국발 그 여러 가지 정책 문제로 인해 가지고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는데 주말장에 역시 조정을 한번 거치면서 목요일날 반등했던 것을 전체 다 뱉어내는 그런 장이 그 목요일 주말장에 연출이 됐습니다. 역시 뭐 오늘도 골드 실버도 주말장에 크게 조정을 한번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조정장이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상이 8.1%에서 8.2%, 0.1%가 상승을 했고 실질 CPI 지수, 코어 CPI 지수가 6.5%에서 6.6%, 그것도 0.1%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예상과 비슷한 수치로 나왔는데 단지 이제 코어 CPI 지수가 상당히 높다. 이게 이제 가장 큰 단점이지만 뭐 예상과 비슷한 어떤 내용으로 나왔고 시장은 이미 약간 접목된 예상된 어떤 시장이라 조정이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인다고 좀 말씀드렸고 주말에 어쨌든 한번 조정을 받았고 오늘 내일 정도면 조정이 끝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뭐 요즘 워낙 긴축 정책의 시장이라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 저점에 그 하락했을 때에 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이밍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다 말씀 좀 드리면서 오늘 이제 국제 시세, 국내 시세 먼저 점검하고 나머지 시황 체크하고 분석해. 자, 골드 국제 시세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1648불 52센트, 1g당 53센트, 1kg당 52,996불 93센트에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2만 8,500원, 팔 때가 29만 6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8,726만 8천원, 8,726만 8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지금 이제 1트로이 온스당 18불 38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770원, 팔 때가 3,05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104만 2천원, 104만 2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전반적으로 봐보면 거의 바닥권에 와 있다라는 게 거의 보일 것이고, 3일장을 보시더라도 골드 기준에 1640불을 찍고 조금 반등했지만 48불 상당히 저점에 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버 볼까요? 실버도 역시 18불 11센트까지 바닥을 찍고 올라왔습니다. 물론 뭐 새벽 시장이 그랬는데 지금은 1838불 7불 뭐 이 정도 수준이면 매수 타이밍으로 또 소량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18불 25센트에 매수를 좀 했습니다. 참고하시고 응대하시고요. 자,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보면 어쨌든 조정받고 주말에 조금 조정받았지만 오늘 아시아장부터 조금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 증시는 이제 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요일날 주말장에 목요일날 상승분을 그대로 그냥 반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달러 지수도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장중에 113.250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112.945인데 어제 주말장에서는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는데 목요일날 111, 112포인트 저점에 있었는데 거의 113포인트를 찍고 내려왔으니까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도 달러는 뭐 상승의 힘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달러 향방이 굉장히 중요한데 <clears throat> 특히 이제 골드 실버 쪽에 심하게 조정을 받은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굉장히 강합니다. 4포인트 장중에 찍고 넘어갔고요. 지금은 3.996 거의 막 4포인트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국발 악재가 미국 채권까지도 계속 흔들고 있고, 그 다음에 CPI 지수가 높게 나타나니까 지금 골드 실버 시장이 크게 맥을 못 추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자산 기준으로 봐보면.
그러면서 지금 골드 실버도 주말에 큰 조정을 받았다. 다 가장 큰 부분은 채권 수익률, 10년물 채권 수익률이 고공행진을 달리면서 골드 실버가 좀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원 환율이 1439원, 주말에 1431이었는데 8원이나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올란 거죠. 자, 비트코인이 19,200불, 19,203불, 19,200불, 19,200불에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뭐 주말 장과 별 차이 없이 그대로 지금 되고 있고, 이더리움이 1302불 쫙 올랐습니다. 주말장에 1289불이었는데 1300불을 지금 돌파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별 차이 없습니다. 거의 보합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말장에 비해서 뭐 다른 자산들은 코인 시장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어쨌든 뭐 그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조정을 받습니다. 지금 어쨌든 CPI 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왔기 때문에 조정은 당연히 받을 거고요. 이게 짧게 받을 거냐 길게 받을 거냐 이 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제 예상은 오늘 내일 정도 조정을 받으면 뭐 월요일 장은 주말장 영향으로 받는 것이고, 내일 정도에 가보면 어느 정도 향방이 보이지 않겠냐. 만약에 내일 정도 가서도 향방이 별로 안 보인다 이러면 조금 길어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큰 예상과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조정은 의외로 짧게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PI 지수가 끝나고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제 그 미국 경제 전문가 그룹에다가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63%가 1년 내에 미국 경기 침체가 온다. 48%에 있다가 이번에 CPI 지수 나오면서 바로 1년 내에 경기 침체가 온다가 63%로 올랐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그러니까 뭐 심리 물가 지수가 지금 안 떨어지고 있다. 전문가 용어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실질적으로 7월달, 8월달, 9월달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지만 크게 떨어지지 않고 있다. 이런 어떤 내용은 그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11월 달에 미국 중간선거, 중간평가 성격에 이제 선거가 있는데 공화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지금 예상이 떴습니다. 224석 대 211석. 지금은 하원이 민주당이 지금 장악했죠. 그렇게 되면 중간선거에서 역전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바이든 정부에서 이 정책을 펼치는데 상당히 머리가 아플 가능성이 보여지고요. 중국의 전당대회가 개막이 됐습니다. 개막이 됐는데 다른 거는 모르고 뭐 시진핑 3기 뭐 이런 거는 뉴스를 통해서 잘 들었을 거라고 보고요. 시진핑이 이번 전당대회에 들고 나왔던 내용이 가장 큰 이슈, 우리 골드 실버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거, 대만 통일을 실현하겠다. 결국은 이렇게 되면 아시아 시장이 화약고가 될 가능성이 많다. 그런 내용이 담겨진다. 우리도 우리 안보에도, 한국의 안보에도 좀 불안하다. 이런 내용들이 골드 실버 시장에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는 지금 현재 뭐 백전백패를 푸틴이 러시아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완전 사면초가에 30만 명을 동원을 해서 전쟁터로 보냈는데, 전쟁터 훈련 기간인 줄 알았는데 전쟁에 나간 지 17일 만에 전사를 해서 시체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면서 지금 러시아도 지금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 그래서 지금 특히 터키 대통령에게 휴전 중계를 푸틴이 은밀하게 제의를 했다. 이런 내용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이 러시아가 잘못하면 핵을 들고 나와 가지고 뭐 그런 설이 많죠. 지금 핵 발전소로 공격을 해가지고 핵을 쓰지 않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지금 그렇게 되면 아마 상당히 러시아가 곤욕을 치를 가능성, 지금 최대한 협상을 하려는 그런 푸틴의 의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전쟁이 빨리 끝나고 이 인플레이션도 빨리 이겼으면 좋겠다. 전쟁이 끝나면 심리적 인플레이션은 바로 잡힐 가능성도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쨌든 추운 이 겨울에 또 이 유럽 쪽은 가스가 잘 공급돼서 따뜻한 겨울을 나기를 바라지만, 어쨌든 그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을 봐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참 안타깝습니다. 빨리 협상이 잘 돼서 협상 쪽으로 가서 러시아는 지금 장악한 그 우크라이나 국토를 그대로 뱉어내고 적당하게 이제 크림 반도 정도에서 협상이 잘 끝나서 마무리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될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의 전쟁은 우크라이나가 백전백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빨리 전쟁이 끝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2022년 10월 17일 월요일은 주말장 영향을 받습니다. 오전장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오전장에는 특별한 뭐 흐름은 없을 거라고 보고, 지금 어쨌든 바닥은 한번 찍은 것 같으니까 조금 반등하면서 최소한 런던장 정도 가면 뭔가 변화가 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오늘 잘 응대하시고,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장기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점에 왔을 때에 소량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2022년 10월 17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주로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즐겁고, 또 지금 이제 막 이제 날씨가 이게 사실 낮에는 뭐 거의 덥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합니다. 환절기라는 얘기죠. 건강 조심하시고 한 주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